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찬성입니다.
오늘은 제가 해볼 건 바로 아이스, 아이스크림 먹방.
아이스크림 먹방. 이거 이게 좀 유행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먹방을 해볼 겁니다.
네.
아이스크림 먹방.
음! 바닐라 맛인데 좀 짜요.
달아요, 달아. 우리가 마트까지 달려갔다 왔습니다.
음. 요거 이걸
역시 달리고 더 밖에 갔다 올 때는 아이스크림이죠. 역시 우리는 미쳤습니다. 왠지 압니까? 우리 겨울인데 아이스크림 먹습니다. <laughs> 겨울인지 봄인지. 음!
근데 저거 이건 바닐라 맛인데
여러분들 한 입 줄게요. 아,
아, 아, 냠.
아,
<laughs> 야,
뭐 이렇게 치우세요.
내일도 먹방 찍을 겁니다.
내일은 비유떡 먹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맛있다. 여러분 보여줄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바닐라 맛.
바닐라인데 약간 짠 바닐라입니다.
전 집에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
인간은 원래 원래 인간은 원래 아이스크림 먹어줘야지 스트레스가 확 풀리지.
나중엔 초코, 초코 아이스크림 먹방 찍어볼게요. 아, 맛있네요.
음! 이거 달달한데 이거 생각해도 짠데 막 엄청 백 배나 천 배나 너무 맛있어요.
근데 이거 저기 저기 새로 생긴 신길마트에 와, 바닐라 아이스크림 컵에다 달라고 하면 천오백 원어치 먹을 수 있습니다. 모르는 분들도 있겠죠?
근데 거지분들은
모르, 모, 모르는 분들은 내, 제가 내일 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근데 가다가 말을 안 할 겁니다. 그쵸?
말해야죠.
저
일단 저거 어디요?
내일 어디 가요? 엄마가 이마트 간다 해서.
음. 그러면
이마트 다 갔다가 저녁에 오면요?
그 저녁에 찍어야죠.
무슨 소리야. 뭐 살 것도 없는데. 그러면 뭐 사, 가, 저녁에 못 가요.
어디? 음! 이게, 이게 좀 짠맛인데 너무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 해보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 아, 아 먹었죠? 놀란 거 절대로 아닙니다. 그냥 그냥
여러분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다섯 번씩 안 눌러도 되니까, 아니 많이 안 눌러도 되니까 한 개씩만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아, 저, 아, 아,
알림 설정도. 뭐 하세요? 알아요.
이거 다 먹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나 달달해.
지금, 지, 지금 밥 먹고 이걸 보는 분들은 좀 맛있어서 지금 아이스크림 맛이 나갖고 밥, 밥, 밥에 아이스크림 맛이 날 겁니다. 밥 먹는 분들은 보지 마세요. 절대로. 음!
밥 먹, 밥 먹으면 핸드폰 못 봐요, 어차피. 근데, 저, 저 우리가, 네, 내일 빼빼로 샀습니다. 네, 내일, 내일 빼빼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.
내일 못 한다고요. 비도 싼다고요.
아, 네. 내일, 내일 아침에 와야 됩니다.
야, 아침에?
내일, 생일 아침에 와야지. 영상을 찍을 수 있는데, 아침에 안 오면 그냥, 내일, 음, 그 다음,
그럼 내일 이마트, 이, 이마트 갔다 오, 오는 길에 사오면 되잖아.
네.
하나 천오백 원!
이거 천오백 원입니다.
아니, 다 합쳐서 삼천 원. 예.
음. 근데, 이거 삼천오백, 아니, 두 개 하면 삼천오백 원인데, 비싸죠? 네, 거지분들은 이거 못 먹습니다.
그죠? 근데 저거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, 아, 뭐죠?
와, 진짜 맛있다.
아유, 죄송합니다. 근데 이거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분 유튜버들도 구독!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
네.
좀 많이 누르면 감사하고요.
네. 네. 아, 댓글, 댓글을 달아주면은, 댓글 욕 달아주지 말고, 감사하게 달아주면은, 제가, 이거, 저희 집 오면은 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, 아, 다 뻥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,
나 감기 걸렸는데 알지? 여러분들, 저 감기 걸렸는데 여러분들 <coughs> 감기 걸렸는데 여러분들한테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찍는 겁니다.
네. 네. 댓글에 욕하는 분들이 있으면은, 우리가 못 처리합니다. 음. 네, 기분이 안 나쁩니다. <laughs> 야, 잠깐만. 잠깐, 얼굴 빨개졌어요.
맛있다. 저 감기 걸렸어요.
음. 이게 달달합니다. 잠깐만요. 기라노. 음.
시청자분들, 저랑 눈싸움 하는 사람, 어린이분들은 이 장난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주려고. <coughs> 다 먹었습니다.
깜빡 걸었죠?
여러분들 보십시오. 다 먹었습니다. 한 입만 먹어도 돼요?
네. 보세요.
저걸로
음. 너무 맛있습니다. 근데 이거 녹게 해버릴까요? 녹아서 쭉
같이 먹을래요?
잠깐만 녹게 한 다음에요. 네.
같이 먹을 정도로 맛있습니다, 이게.
네.
그쵸?
친구가 옆에서 한 입만 줘 이렇게 음.
할 정도로 맛있습니다.
음. 근데 이거 녹고 녹 다음에 막 먹으죠.
그래서 먹으세요. 저기요.
좋아요를 눌러주면 더 재밌고요.
여기다 놔둬야지 보이게 해줘야지. 시청자분들 늘 맞지?
음.
알겠습니다. 아! 저 드릴래요? 다 먹었습니다. 아야. 여러분들, 그러면 재밌게 보셨나요? 뭐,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
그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안녕. 안녕.